다음 캐스트는 바로 예능 캐스트에 도전하는. 왜 예능캐로 선정한 거야, 왜를?
4차원이라서.
4차원이라서. 4차원이라서.
터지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몸풀기가 또 있어요.
와.
저희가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 우리 체리블렛은 단체 개인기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동물농장 개인기.
동물농장 개인기예요? 외모에 상상이 안 가는데?
물개입니다.
까마귀였습니다.
돌고래입니다.
고양이입니다.
강아지입니다.
양입니다.
기니피그입니다.
오리입니다.
네, 여기 그리고 특별 출연으로 미니언즈 씨가 특별 출연해
빠빠빠빠 바나나 빠빠빠빠 바나나나나 포테이토나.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육사인데요. 동물 친구들 완벽해요.
예능캐 미션은 바로 꿀잼 보장 개인기인데요. 오, 그새 이런 걸 다 봤어요?
이거는 필수예요.
아, 필수예요?
아, 마음에 드는
아, 여기 노량진 시장이 아니에요. 어떤 거 구매하시겠어요, 손님? 아, 이걸로 하실 거예요? 네, 알겠어요.
저는 리듬 체조가 개인기고요.
네. 리듬 체조요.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아까 단체 동물 개인기 할 때 뱀이 안 나왔군요. 그래서 지금 뱀을 소환하는군요.
와, 와, 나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최면에 거는 것 같아요. 오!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개인기 보겠습니다, 레미.
저는 엉덩이로 돌리겠습니다.
네? 엉덩이를 돌리겠습니다.
엉덩이로 돌려요.
돌겠습니다.
아.
뭐죠?
둘, 셋.
아, 깜짝이야. 상상도 못했던 게 왜 장갑을 쓰지? 왜 모자를 쓰지? 뭘까? 이렇게 하다가 엉덩이로 돌겠습니다. 4차원의 이유가 여기 있었군요. 내 개인기로 힘을 좀 실어줘야겠다. 혹시 이런 분들 있어요? 아, 보라가.
해금으로 저희 AOA 선배님의 단발머리를 한번 모창해 보겠습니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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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하고 있어. 진짜 잘해서 그래요. 자, 체리팀에서도 혹시 내 개인기로 힘을 실어주겠다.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린린이도 하나.
린린이 뭐죠?
이렇게 하고.
와! 자, 경험치 40. 예능 파트. 과연 누가 승리할지. 자! 아! 체리가 승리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저는 팩트인스타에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체리블렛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도 いいねたくさんしてください。点赞、分享、加关注哦。